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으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14장, 314장, 통일 찬송은 511장, 511장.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은 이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5장 1절로 11절까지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가진 성경은 개역개정 245쪽, 245쪽, 그리고 현대어 성경은 248쪽입니다. 현대성경 248쪽. 함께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 기가 막힌 말씀이죠. 네, 현대어 성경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 1절에 그랬어요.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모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자라는 인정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참다운 평화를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참 기가 막혀요.
우리는 이제 최근에 힐링 멘토링 1, 2기 모임에서 많은 분들이 이제 간증하시는 걸 우리가 듣게 되고 나누게 됐죠. 그래서 거기 고백되는 게 뭐예요? 성경이 로마서 이제 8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육신의 생각이 원수, 육신의 생각이 원수라는 이 사실을 너무 명확하게 알고 하나님 은혜로 심령이 될 때 그걸 경험하고 체험해서 정말 통곡하고 슬퍼하고 거짓 나에게 속았다는 고백들을 하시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돼요. 그것도 우리 중에서 일반적으로 말하면 많은 은혜들을 받고 최고한 믿음의 지도자라고 그렇게 추앙을 받던 분들이 고백을 하는 걸 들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확실하고 분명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정말 인식되어진 진리 혹은 지식적으로 깨달아진 그 지혜들이, 지식들이 영적으로 경험되고 체험됨으로 말입니다. 참된 믿음이 세워져서 고백하는 걸 듣게 될 때 그 심령 깊은 곳에 정말 울려 퍼지는 감격, 은혜, 사랑, 능력을 깊이 통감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어제 있던 사건들이고 들어 나누었던 말씀이지만 심령이 멍멍하다고 감격스럽고 감사하고 이게 곧 우리 각 개개인이 하나님과 화평하는 길. 이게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란 말. 거저주신 은혜란 말. 천 번씩 회개하고 물리치는 걸 반복해서 하질 않은, 정말 마지막 목숨을 거는 것처럼 하나님께 눈물을 흘리며 간구하는 시간들을 허락하신 하나님. 심령을 만져주셔서 참된 기쁨, 참된 평안, 영원하신 소망이 넘치게 해주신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할렐루야. 그게 2절에 그랬어요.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이 가장 높은 특권을 가진 자리에 오르는 은총을 받았습니다.
어제 우리 누가 그러시더라고. 이런 은혜를, 이런 축복을, 이런 말씀들을 우리로 나누게 하신 하나님, 얼마나 감사. 할렐루야. 제가 이제 안수를 안 하다가 어제 또 이제 안수를 한참 했더니 평상시 걸어다닐 때도 지팽이를 의지했는데 서서 그냥 안수를 하면서 도왔더니 이게 뭐 안 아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어저녁에 부항도 좀 뜨고 기도하고 운동도 좀 하고 했더니 싹 풀어져서 하나님께서 풀어주셔서 가지고 아주 더욱 건강이 좋아졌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그래서 너무 감사한 게 사도행전 28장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우리 힐링 멘토링 하는 분들에게 이제 다 체험시켜 주셔가지고 지도자들이 정말 사도 바울 선생처럼 우리로 하여금 그 일을 감당케 하시려고 하나님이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우리 각 심령 속에서 우리 사지백체를 쓰셔서 일하실 줄로 믿으니 얼마나 감사. 할렐루야. 우리는 이 일의 증인이요 또 일꾼으로 복되게 쓰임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3절에 그랬어요. 우리는 어떤 어려운 문제와 곤경에 처했을 때도 그것이 가져다 줄 좋은 결과를 생각하며 기뻐할 수 있습니다. 시련은 오히려 우리에게 인내를 배우게 하고 인내는 강인함을 길러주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희망과 믿음을 흔들리지 않는 굳건한 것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많은 고통과 괴로움, 육신적으로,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말할 수 없는 고통과 괴로움, 죽음을 통과하는 것 같은 고통과 괴로움 속에서 참된 기쁨과 평안, 참된 안식을 맛보고 희열에 넘쳐서 이제 간증하는 모습을, 인식과 의식이 바뀌어서 사고 감정도 바꿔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진짜 영적인 사고로 인식하고 의식하면서 증언하는 그 고백을 듣게 될 때 너무 감사. 하나님의 그 생명의 역사가 운동력 있게 역사하심에 너무 감사. 할렐루야. 그러니까 그 인간이 꼭 말하기 어려워요. 우리 각자는 100분의 1 정도만 순종함으로 감당하는 것이고 99%는 하나님께서 직접 하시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마치 세상 말로 말하면 가가호호 개개인을 방문하셔서 직접 하나님이 각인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신 은혜를 생각할 때 너무 쉬워요? 할렐루야. 아버지가 다 하시는 거지. 에? 이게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그 고백이 뭐예요? 아우, 기가 막힌 얘기죠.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의 자기가 자기를 잘 분별하고 회개할 걸 회개하고 온전히 간구하고 주님 앞에 매달릴 때 하나님은 놀라운 은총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을 고백을 통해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됐습니다. 5절에 그렇게 되면 어떤 어려움이 닥치더라도 실망하지 않고 모든 일이 유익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극진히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는가를 알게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시고 성령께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가슴 속에 채워주시는 까닭에 우리는 이 따뜻한 사랑을 어디서나 마음으로 느낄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피할 길 없는 궁지에 빠져 있던 바로 그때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당신에게는 아무 쓸모도 없는 우리 죄인들을 위해 죽으셨습니다. 설령 우리가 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누군가가 우리를 위해 죽는다는 것은 기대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도 죄인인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대신 죽어 하나님의 그 깊은 사랑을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할렐루야. 이게 다 체험이 돼서 이게 다 드라마가 아니라 푸뉴마가 될, 우리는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서도 이렇게 피 흘려 주셨으니 우리를 죄 없다고 선언하신 지금에 와서는 얼마나 더 많은 놀라운 일을 해 주시겠습니까? 할렐루야. 이제 그리스도께서는 장차 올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생명을 받아 누리는 우리는 그 외의 것은 더 말할 것, 그에게 뭘 바라야 돼요? 그분이 주시는 외적인 게 아니라 내적인 걸 더 기뻐하고 감격하면 나머지는 덤으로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참된 자유와 기쁨을 누리면서 진리 안에서 자기와 죄와 환경과 마귀를 이기는 승리하는 그런 자리에서 날마다 찬양하고 영광을 돌리며 고백하고 증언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게 10절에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원수였을 때도 그 아들의 죽음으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돌아오게 하셨으니 우리가 하나님의 친구가 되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살아 계시는 지금에야 얼마나 더 큰 복이 우리를 위해 준비되어 있겠습니까? 할렐루야. 하나님이 저기 계신 게 아니에요. 우리 가운데 계실 뿐만 아니라 우리 심령 깊은 곳에 우리 온몸에 세포보다 더 친밀하게. 할렐루야. 세포가 우리의 목숨이듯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세포로 목숨이 살지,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생명으로 사는 줄로 믿습니다. 삶의 본질을 바르게 알고 깨닫고 달려가면 우리는 매 순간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거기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제 11절에 오늘은 마지막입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의 기쁨은 최고하신 하나님을 섬기는 기쁨.
할렐루야. 그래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하나님의 친구로 만들어 주시려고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덕분입니다. 그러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해야 돼? 사랑하지 않을 수 없다 이 말. 참된 기쁨과 즐거움으로 오직 삼위일체 하나님만 우리가 사랑하고 섬기며 경외하며 하나님으로 기뻐하며 주님 기뻐하신 일을 위해서 우리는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참으로 감사. 이렇게 분명하고 확실한 진리의 말씀이 그라마로 기록되어 있는데 이 말씀들을 우리가 바르게 인식하고 깨닫고 이게 푸뉴마, 즉 하나님 주시는 체험을 통해 온전한 믿음, 온전한 이해에 이르러 하나님의 영광에 사람들이 되어갈 수 있도록 날마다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더 큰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여기저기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나서 하나님의 일꾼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예배를 마치고요. 우리 주여 삼창하고 다 같이 하나님 앞에 10분 이상 기도하시다가 쉬시기 바랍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자비의 아버지 하나님, 은총과 능력과 권능을 베풀어 참된 기쁨과 즐거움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능력 위에 능력, 권능 위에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overcome velocity, 참된 기쁨과 즐거움을 주시니 아버지 감사. 그 참된 기쁨과 즐거움은 영혼들이 소성되고 영혼들이 아버지 원하시는 대로 세워져 가는 걸 보는 것보다 더 기쁜 소식이 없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 세대에 아버지의 택하신 그 영혼들을 변화시켜 주옵소서. 이 소식을 아버지께서 온 세상에 전하게 하시고 아버지 온 백성들을 변화시키시길 원하시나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권능을 베풀어 주시니 만만 감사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고 영광을 올려드리고 Our can balashte devil poedel lakralidore debrabubas 도케월아라 더브라비 모헤오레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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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아, 캔다. <coughs> Oh, whisper. 나바리카모 아워갈라이스트 로가비볼레. 아버지, <coughs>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권능을 베푸시고 이제 주의 사랑하는 택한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고 저들을 변화훈련 성장시키셔 아버지 참된 진리 안에서 생명으로 살 수 있도록 일깨워 주신 아버지 만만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오래 참아주셨습니다. 아버지 어리석은 종을 41년째 세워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통해서 주의 종으로 세우시고 주의 일을 맡기심으로 아버지 주께 써주시니 만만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를 세우셔서 주께서 다 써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미국을 이제 출발점으로 해서 전 세계에 아버지께서 주의 백성들, 주의 종들을 깨우기 위해서 저희들의 발걸음을 옮기게 하실 터입니다. OS 메카마 사도행전 28장의 아버지 말씀처럼 아버지 사도 바울 선생님처럼 아버지 주의 말씀과 성령께서 아버지 덧입혀 주시는 은혜와 능력을 통해서 아버지 주의 일을 감당해 드릴 수 있도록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오케바라시테리 드르러시테리 이제 돌아오는 아버지 둘째 주 월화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12일 13일 이틀 동안 아버지 우리 사기생 모임이 있습니다. 또한 가양동에서 3기생 모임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계속해서 진행이 됩니다. 은총과 능력과 권능을 베푸셔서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1기, 2기생들, 3기생들, 그리고 4기생 계속해서 또한 통신으로 듣는 사람들, 유튜브를 통해서 듣는 모든 분들이 아버지 참된 변화와 훈련을 받도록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아버지, 아버지, 이제 정말 1단계 아버지 신앙, 영성 훈련을 통해서 체험하고 실제가 된 분들이 2단계 심리와 심리를 깨달아 알고 체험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세 번째 단계 로마서 6, 7, 8장에서 말한 아버지 예자와 정말 욕망을, 육신의 욕망 따르는 육체의 욕망 따르는 죄의 몸이 죽게 되고 장사되게 되고, 그리고 죽었던 영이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됐던 영이 회복돼서 하나님과 더불어 화친하는 아름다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신 아버지. 그러나 아버지 몸과 마음이 원하는 대로 사라지는 게 육신이라는 걸 깨닫고, 그 육신이라는 걸 깨닫고 그렇게 살면 다 죽고 썩는다는 걸 깨닫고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산다는 주의 진리의 말씀, 로마서 8장 12절 13절 말씀을 깨달아 알게 해주신 아버지. 이게 3단계 아버지 그라마가 체험이 되게 하셔서 이제 푸뉴마가 되게 하신 아버지 너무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단계 아버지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주신 은혜를 따라서 아버지 인간이 뭔지 사람이 뭔지를 체험할 뿐만 아니라 구분이 돼서 아버지 뼈와 살이 갈라지는 것처럼 완전히 분리와 분별돼서 영의 사고가 열려서 아버지 네 번째 단계에 인간과 사람에 대해서 그라마와 푸뉴마가 즉 인식과 이해가 잘 돼서 바르게 세워져 가게 하신 아버지 감사. 아버지 이제 다섯 번째 단계인 아버지 아시죠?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과정을 아버지 정말 우리 존재는 이제는 육신적인 단순한 존재가 아니라 영적 존재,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의 왕이요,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제사장이요, <coughs> 예수님의 신부라고 하는 이 영적인 신분이 다 그라마가 푸뉴마로 체험되게, 인식이 이해로 체험이 돼서 사라지게 도와줘. 어월 캘발라스께서 내 정신이 이제 정말 영적 신분에 맞는 정신이 될 때, 바로 내 정신이 하나님의 정신과 진짜 나의 나 대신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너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너인 우리가 하나님의 나의 주관과 주관이 돼서 아버지 주관의 객관이 돼서.